안녕하세요. 지우클리닉 김회원입니다. 여드름으로 치료받으시는 분들이 병원에 오셔서 자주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치료했다가 좋아지고 일정 시간 지난 후에 다시 또 재발한다. 이 재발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자꾸 재발하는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드름이 자주 나시는 분들 중에서는 집에서 직접 압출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 압출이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안에 피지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러면 이 남아있는 피지가 원활하게 배출되지 않고 그 상태에서 계속 또 피지는 생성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자꾸 재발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과도한 화장에 의한 자극, 그리고 야외활동 시에 과도한 자외선 노출에 의한 자극, 세안할 때 과도한 마찰, 이런 것들에 의한 과도한 피부 자극으로 인해서 피지선이 과활성화되고 그로 인한 피지 분비 증가로 인해서 다시 또 재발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턱 라인에 염증성 여드름이 자주 발생하기도 하는데 면도 자체가 자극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면도날을 자주 교체하지 않고 오래 사용하는 경우에는 안에 오염되어 있는 균이 자극이 돼서 염증성 여드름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팔을 베고 자거나 얼굴을 자주 만지는 습관도 여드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드름 재발을 예방하는 방법에는 여드름이 생겼을 초기에 병원에 내원하셔서 초기 치료를 잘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꾸 재발하는 여드름의 경우에는 재발하는 원인이 가장 문제인데요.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하고 선생님과 상담을 해서 그 재발하는 원인을 찾고 그 원인을 제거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여드름이 반복되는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여드름의 초기 치료가 중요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여드름을 자꾸 재발하게 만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생활 습관을 찾아서 교정하는 게 자꾸 재발하는 여드름을 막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지우클리닉 김회원이었습니다.